안녕하세요. 와, 네, wynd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돌아왔죠? 아, 오늘의 rewind 컨텐츠는 저희 wynd에서 진행하는 비얼디드 키드 네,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보려고 하고요. 어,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메인이 되는 밴딩 실루엣 팬츠와 코튼 실루엣 팬츠 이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니까 어디 한번 저와 함께 가서 찬찬히 뜯어먹어 볼까요? <laughs> Let's go! 가장 처음으로 볼 밴딩 실루엣 팬츠입니다. 뭐 제품 보기에 앞서 비얼디드 키드 브랜드 네이밍을 잘 살펴보시면 수염난 어린이라는 뜻인데 되게 재미있죠. 근데 사실은 또 심오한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부분은 제가 본문에 또 기재를 해놓을 테니까 그 슬로건의 뜻과 또 이 제품을 같이 또 보시면 더욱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팬츠를 살펴볼까요? 가장 먼저 이제 위에 윗부분을 프론트 라인을 좀 보시면 여기 버튼이 있죠. 네, 이렇게 해서 풀으시면 이런 식으로 또 후크 여밈으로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퍼는 지퍼 플라이 방식이고 이쪽에 와이케이 지퍼를 사용했어요. 그리고 단추 같은 경우는 또 일반 플라스틱이 아닌 솥불 단추를 사용해서 제품의 퀄리티를 좀 높였고요. 그리고 후면에 이름 그대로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사이즈 가이드가 좀 넓죠. 네, 그렇게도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따가 다 뭐 입고 보여드릴 텐데 실루엣은 굉장히 독특해요. 이쪽은 굉장히 넓지만 이렇게 입으면서 바로 무릎 밑에 이 정강이 라인부터 급격하게 tapered가 되는 실루엣인데 이거는 제가 이따가 착용샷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사실 숨어있는 디테일인데 저기 포켓을 일부러 여기 시접이나 사선으로 만드신 게 아니라 이쪽에 주머니를 하나 또 뚫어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제품의 완성도를 높인 이런 디테일도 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코튼 실루엣 팬츠도 한번 살펴볼게요. 코튼 실루엣 팬츠는 이렇게 베이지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이제 one tuck으로 앞에가 돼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사실 턱 이 패턴 라인 자체가 굉장히 두껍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입었을 때 여기 라인이 살짝 입체적으로 이렇게 볼륨감이 있게 그렇게 연출이 됩니다. 이것도 이따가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, 그리고 비얼디드 키드의 상징 같은 느낌인 요 빨간색 레드 바텍 요런 부분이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어, 원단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수 코튼 면단을 사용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되게 단단합니다. 좀 곡선의 어떤 밸런스가 느껴지는 실루엣을 경험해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뭐 실제로 제가 착용을 해보고 착용샷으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
네, 오늘 소개해드린 저희 비얼디드키드 제품은 저희 wynd <laughs> 공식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저희 금정역 부근에 있는 쇼룸에서도 제품을 시착 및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쇼룸 내방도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와바입니다. 안녕!